음악에 맞춰서 춤춰볼까? 똥똥똥똥똥똥똥 춤. 똥. 아이고 잘하네. 똥똥똥똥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똥똥똥똥. 곡부리 영감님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춤도 이렇게 이쁘게 잘 춰요. 똥똥똥똥. 안경 영감님. 똥똥똥똥. 아이고 춤춰 춤. 또. 오 잘하네. 입에 넣는 거 아니에요. 지지 지지. 돈 더러워서 안 돼. 영감님. 똥똥똥똥. 옥부리 영감님. 똥, 똥. 고맙습니다. 찬이 줄까? 엄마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아이고 고맙습니다. 도로 가져갈 거예요. 자, 엄마 주세요. 오, 자, 엄마 줄 거예요? 자, 엄마 주세요. 엄마 안 줄 거예요.